자, 삼십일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내가 했지만 모의고사 문제 풀 때 여기서 각각 얘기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단서하고 키워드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여기서 요지를 잡아놓고 공부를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삼십일 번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는지 자, 여러분들 다 예습을 해왔을 거라 생각하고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in small town. 자, 작은 마을에서 the same workman. 자, 이게 문장의 주어죠. 자, makes chair. 자, 목적어. 자, chair과 그 다음에 무엇을 만든다? doors and tables. 자, 문과 테이블을 만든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메. 한 사람이란 얘기죠. 한 사람의 노동자가 이렇게 여러 개를 갖다가 만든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종종 그와 같은 사람이 또 뭘 만드느냐? 뭘 만든대? Build houses, 집을 갖다가 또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작은 마을에서는 뭐예요? 한마디로 이 한 사람이 여러 가지의 일을 지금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고요. 자, 물론 그것은 자, impossible이라고 얘기해. impossible 뭐예요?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뭐 하는 게 있어서 for a man of many trades to be skilled in all of them. 자, 많은 직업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trade, 직종이라는 의미로 보시고요. 원래 trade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지? 무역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 자, 여기서는 직종이라는 의미로 봅니다. 이런 많은 직종을 가지고 있는 한 남자, 이런 걸 뭐라 그래? 의미상의 주어라 그러지. 의미상의 주어가 나오면은 항상 해석은 어떻게 해라? 요 놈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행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많은 직종을 가진 남자들이 어떻다? 능숙하다는 얘기죠. 능숙합니다. 어디에 있어서? 모든 것에 있어서. 하지만 그 능숙함이 어떻다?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좀 힘든 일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비교 구문이에요. 자, in small town과 요거 형광펜 잡아주시고요. 다음에 in large city 서로 어떤 식으로 지금 대조가 들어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도시에서는 자, 그러면서 뭐 나오니? 여기에 on the other hand라 그러지? 다른 반면이라는 얘기죠. 이거 우리 여러분들 앞에 있는 거를 통해 가지고 뒤에 어떤 글이 나올지 우리가 유추할 수 있지. 진영아, 앞에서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랬어. 다른 반면에 대도시에서는 뒤에는 뭐가 나올까? 이게 가능하다고 한 사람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유추해? 민규나, 뭐가 나올까? 자, 한 사람이 여러 가지를 하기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한 가지 일에 여러 사람이 달라붙겠죠. 자, 누구는 어떤 걸 문을 만들 때도 누구는 문고리를 만들고 누구는 문틀을 만들고 누구는 뭐 이음새를 만들고 이런 것들로 아마 분업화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나오는 답이 뭐야? Specialization 이게 나오죠. 전문화되어 있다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자, 살펴볼게요. Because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make demands on each trade. 자, 각각 직종에 대해서요. Demand, demand가 무슨 뜻이야? 수요 혹은 요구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자, 그러니까 많은 수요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각각 직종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수요, 수요를 갖다가 만든다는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직업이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one trade alone이라고 나오네. 뭡니까? 하나의 직종만으로는 뭐야? is enough 뭐래요? 충분합니다라고 얘기하죠. 한 사람을 지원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자, 이 to support a man이 앞에 있는 enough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enough to 부정사 무슨 뜻이야? 뭐뭐하기에 충분하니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하나의 직종만으로도 뭐야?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가로로 묶어놓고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전체 직종보다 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세분화돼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무슨 말인지 살펴볼게요. 예를 들면 연결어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on, on 어디 갔죠? 여기 있죠? on the other hand와 그 다음에 for instance 가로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노란색으로 하면 안 보여.
네, 알아서 보세요. 여기 for instance하고 on the other hand요. 체크해 놓으세요. 자, one man. 자, 한 사람이 makes 무엇을 만든다? 자, shoes 신발을 만듭니다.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아 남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다른 여성들을 위해서. 자, 그리고 장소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장소? 이거 역시 형광펜. 너무 중요하죠. 이 부분도요. 다 쳐놓으세요. 하나하나 여러분들 해석 들어갈 거예요. 자, 진영의 해석 들어가 본다. 자, 먼저. 자, 이러한 장소들이 있는데 어떤 장소들이 있대? 먼저 첫 번째. 음. 자, 어떤 사람, 한 남자는 뭘 한대요? 생계를 유지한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함으로써 생계를 유지한대요?
신발 윗부분을 꿰매.
네. 네, 신발 바느질을 한다는 얘기죠. 신발 바느질하는 것만으로서 생계를 갖다가 유지한다. earn a living 하게 되면 생계 유지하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들은 뭐 한대? 그 신발들을 뭐 하는 거야? 자, cutting out. 잘라낸다는 얘기죠. 자, 어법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요. 이렇게 쓰면 안 되죠. cutting out them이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어동사 나왔을 경우에는 대명사가 뒤에 절대 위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법 문제로 상당히 많이 나와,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렇게밖에 쓰지 못합니다. 이게 뒤로 빠지면 틀린 표현이에요. 자, 그리고 또 뭐 한다? Sewing 역시 바느질하다는 얘기죠. 자, the upper together 하게 되면은 네, 신발의 윗부분을 갖다가 그 함께 윗부분을 갖다가 그 신발의 윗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꿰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신발 하나를 만드는데도 각각 어떤 장소들이 있는 거야? 각각 하는 사람들이 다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약간 뭐야, 분업화돼 있다라는 느낌이 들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키워드는 하나의 분업화. 그러니까 하나, 그러니까 one trade에 하나의 직종에 대한 뭐다? 분업이 돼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 이 분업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말 그대로 각각 뭐야? 전문화돼 있구나라는 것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자, 다음 문장 볼까? Such skilled workers. 자, 그와 같이 자, 능숙한 직공들은요. 직공들은 simple tools, 간단한 도구를 갖다가 이용해 왔을지도 모르지만 모르지만 그들의 blank는 자, 어떠한 결과를 낳았다? efficient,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긍정적이에요. 그러니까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말 그대로 분업화라는 표현이 이 자리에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되겠죠. 혹은 전문화 이런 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specialization, 자, 이 자리에 이거 들어가 주면 되겠습니다. 자, 분석 끝났죠. 여러분들 이거 예습 안 해왔으면 정말 배신감입니다. 자, 다음에 자, 삼십삼 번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세 좀 똑바로 할게요. 자, 삼십삼 번. 자, 일단 여기서 지금 키워드 나오는 게 advertising이라는 단어가 나왔고 map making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민균이 삼십삼 번 어떤 내용으로 읽었어요? 요약 정리. 광고에 대한 것이다. 광고의 어떤 부분이에요? 좋은 점이 나쁜 점이에요? 네. 다 공부 좀 했네요. 좋습니다. 자, 광고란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map making은 지도를 만드는 거죠. In common. 자, 과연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라고 얘기합니다. 자, 됐죠? 넘어갑니다. Without doubt, the best answer is their shared need to communicate a limited version of the truth. 자, 문장의 주어 좀 체크해 볼게요. 최진영, 여기서 문장의 주어는 뭡니까? 아, 빨리 좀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자, 바로 나와야지. 집중하자. The best answer 문장의 주어가 되죠. 자, is 동사 잡아놓고요. 그 다음에 their shared need. 자, 이게 문장의 보어가 되겠죠. to부정사가 하는 역할이 또 뭔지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without doubt 가로로 묶어주시고요. 무슨 뜻이야? 의심할 여지 없이. 부사구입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라는 뜻입니다. 자, 광고와 지도를 갖다가 만드는데 어떠한 공통점이 있을까? 자, 우리는 의심할 여지 없이 거기에 대한 최고에 대한 대답은요. 바로 무엇이다? Shared need. 바로 뭐에 대한 필요성이다? 공유가 되어져야 될 필요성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공유가 되어져야 된다는 얘기. 이게 지금 여기서 키워드가 돼요. 자, 뭐 하는 데 있어서 communicate a limited version of the truth라 그랬어. 진영이 해석 들어가 봐.
자, 진실에 대한 제한되어진 버전이죠. 제한되어진 버전을 갖다가 전달하는 겁니다. 전자, 전달하는 데 있어서는요, 바로 무엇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공유가 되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들의 공유가 되어질 어떤 필요성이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진실에 대해서 제한되어진 버전을 갖다가 전달하는 데 대한 어떤 공유돼야 될 그런 필요성을 갖다가 얘기합니다. 자, 무슨 말일까요? 이제 뒤에 있는 문장을 보면서 여기에 대한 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설지 들어가 볼게요. 자, advertisement. 자, 광고라고 하는 것은 뭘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까? 뭘 만들어야 돼? 자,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야 돼요? 매력적인 이미지. 자, that's appealing이 앞에 있는 것을 갖다가 꾸며주고 있죠. 상당히 매력적인 이미지를 갖다가 만들어야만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얘들아, 이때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apostrophe s는 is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절이 앞에 있는 이미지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이미지가 매력적이다. 자, 어때? 이거 시험지에 나올 만하지? 이거를 어떻게 쓰겠니? appealed라고 나오면은 appealed라고 나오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이유는 이미지가 매력을 매력적이라는 얘기죠. 주는 거예요. 굉장히 흥미를 갖다가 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재 분사가 나와줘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광고에 대한 얘기가 하나 나왔고요. 자, 다음에 맵에 대한 얘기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니 자, 맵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단
이미지 깔끔하게 하고.
아, 분명한 이미지죠. 당연히 이것도 that's clear가 앞에 있는 이미지를 꾸며주고요. 분명한 이미지를 갖다가 뭐 해야 된다? present 무슨 뜻이에요? 제시하다. 제시를 해줘야만 합니다. 자, 이 present란 단어도 여기에 가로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소위 말하는 이거 수여동사로 쓰이고요. 수여동사라는 얘기는 뭐다? 제시해 주다. 그러니까 의미는 제시하다라는 의미로서 해석하세요. 동사의 의미예요. 선물이라든지 요즘에 이 present는 선물로 잘 안 씁니다. 동사로 나왔을 경우에 제시하다. 자, 분별 해놓으세요. 광고가 일단 매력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주고요. 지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뭐야? 정확성, 말 그대로 분명한 그러한 이미지를 갖다가 제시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지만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 형광펜 들어갑니다. Neither can meet its goal. 자, 그 어떤 것도 뭐예요? 그것의 목적을 갖다가 충족시킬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얘네들의 목적이 이건데 목적을 갖다가 충족시킬 수 없대요. 뭐함으로써 충족시킬 수 없는지. 자, 빈칸에 들어가야 될 거. 자, 지희야, 몇 번이 들어갔어? 빈칸에 들어가는 게?
자, 이 번 집어넣고 갈게요. Telling, showing everything. 모든 것을 갖다가 말함으로써 그리고 보여줌으로써 그것의 목적을 갖다가는 목적을 실현, 뭐냐, 시, 충족시킬 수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생각해 볼게요. 맵이, 맵하고요. 광고, 그러니까 광고도 물론 매력적이어야 된다는 얘기고 맵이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뭐야? 분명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갖다가 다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지도가 아니면 광고가. 그리고 모든 걸 말해줄 수 있을까요? 그러, 그렇게 함으로써는 뭐다? 이 목적을 갖다가 충족시킬 수 없다는 얘기죠. 이 목적이라는 얘기가 뭘 얘기하는 거야 지금? 민균이 여기서 말하는 목적이 뭘 얘기하는 거야? 앞에서 얘기했죠. 이거죠. 매력적이어야 된다는 것과 앞에서 얘기한 굉장히 뭐야? 분명해줘야 된다는 거, 이미지가. 이러한 목적을 갖다가 이렇게 하게 되면 뭐야? 충족시킬 수 없구나라는 표현이죠. 자, neither can meet라는 표현 나왔죠? neither이라는 표현 뭐예요? 둘 다 아니다라는 얘기죠. 지금 여기서는 앞에서 지금 한정 짓고 있는 게 자, advertisement하고 맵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이러한 목적을 갖다가 뭐야? 달성할 수가 없어요. 다 보여주면. 자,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ds, 광고라고 하는 것이 cover up 할 것입니다. 그리고 플레이 다운 할 것입니다. 무엇을? 자, negative aspect를 갖다가 자, 뭐에 대한? 바로 이거에 대한 들어갑니다. 진영이 해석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아니요, 광고는요.
아, 아직도 그거
네. 자, cover up.
빼잖아.
Cover up이 무슨 뜻이에요? 이것 보죠. 네, 그렇죠. 숨기다, 가리다라는 뜻이고요. 플레이 다운은요? 약화시키다는 뜻이에요. 타동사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숨기거나 약화시킬 것입니다. 광고가. 무엇을? 부정적인 측면을. 뭐에 대한 부정적인 측면이야? 회사에 대한 또는 그들이 광고하고 있는 서비스에 대한. 이거 뭐 하면은요? 앞에 있는 거 전부 다 이렇게 하면은요. 그렇죠. telling이나 showing everything 이 모든 것을 다 보여주게 되면은요. 부정적인 측면을 갖다가 숨기거나 그 다음에 이런 부정적인 측면을 갖다가 약화시킨다라고 얘기합니다. 약화시킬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요. 그들은 주어 can promote 홍보하는 거죠. favorable 자 comparison 자 소위 말하는 음, 지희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뭘 가지고 있는 comparison이에요? comparison은 비교란 뜻이고요.
네. 앞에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잘 봐봐요. 광고라고 하는 것 자체가 광고가 여러분들 당연히 긍정적인 부분 얘기해줘야 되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을 갖다가 얘기해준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그들이 광고하는 서비스나 회사에 대한 부정적인 측면은 당연히 뭐 해야 돼요? 숨겨주거나 약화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광고가 해야 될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들은 뭐야? 홍보를 한다는 얘기죠. 무엇을? Favorable comparison, 어떤 선호할 만한 그러한 비교, 비교로 홍보를 합니다. 비교를 홍보합니다. 자, 무엇과 무엇을? 이거죠. Similar product, 그리고 이것도 동사입니다. 차별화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것의 경쟁자의 상품과 어떻게 한다? 차별화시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유사한, 유사한 제품과 비교해가지고는요, favorable, 그러니까 말 그대로 유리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유리한 부분을 갖다가 홍보를 하거나 그리고 다른 회사의 그러한 상품과는 차별화시켜준다는 얘기. 이 문장에서 좀 키워드 잡아놓을까요? 단서 문장. 자, 이렇게 자 그들이 홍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홍보를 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favorable comparison 방금 얘기했지만은 유리한 비교를 갖다가 홍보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유리한 비교입니다. 바로 무엇과? 유사한 제품과 그 다음에 브이투 차별화시키는 게 다른 회사의 상품과는 차별화시켜줘야 된다는 거. 마찬가지로 자, 지도라고 하는 것은 뭘 해야 된다? 제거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무엇을? 세부사항을 제거시켜줘야 된다. 이 단어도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That would be confusing. 네, ing 붙여야 됩니다. 이것도 혼돈을 갖다가 준다는 얘기지. 혼돈을 갖다가 줄 수 있는 이러한 세부적인 사항은 제거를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아까 빈칸에서 지금 요놈이 들어간다 그랬지. Telling or showing everything. 자, 모든 것을 말해주거나 보여준다. 자, 그 회사의 막 안 좋은 부분까지 다 말해줘야 되는 거야? 그럴 필요는 없지. 오케이? 그러니까 좋은 부분을 갖다가 좀 부각시킨다는 얘기고 다른 회사와 차별시켜주는 게 바로 광고가 해야 될 일이고요. 마찬가지로 맵에서도 굳이 다 보여줄 필요는 없죠. 그쵸? 그러니까 다 보여주게 되면 사람들이 뭐 한다는 얘기야. 굉장히 혼돈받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혼돈을 줄 수 있는 세부적인 사항은 당연히 제거를 시켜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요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광고와 그 다음에 이 지도를 갖다가 지금 비교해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쉽게 얘기하면 뭐다? 필요한 부분만, 필요한 부분만을 부각시킨다.
부각시킨다. 자, 디테일한 부분들이 필요할까? 디테일한 부분은 어떻다? 자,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됐죠? 자, 다음에 삼십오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영빈이는 이거 동영상으로 봐. 앞에 부분.